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 그런가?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그런가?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아가기 위한 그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릴 수 있는 시간 준비했는데요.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오늘은요, 정말 저도 많이 했던, 어린 시절 많이 고민했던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 질문 한번 들어보시죠.
네.
평생 선한 일을 하고 남을 위해 희생적으로 삶을 살아온 분들이 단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지옥에 가나요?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살았던 우리들의 선조들이 아무리 훌륭한 삶을 살았어도 결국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나요?
착한 사람인데 예수님 모른다고 지옥 가야 된다는 거, 어린 마음에 좀 서글펐다 이런 <laughs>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어린 시절에만 던지는 질문이 아니라 어, 어른 된 신자들도 많이 던지는 질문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대답해 드리고 싶은 것은 잘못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어, 착하게 살면 예수 믿지 않아도 천국 갈 수 있어요.
착하게만 살면 천국 갈 수 있다.
깜짝 놀라셨죠?
사실 제가 아는 건 다른 이론인데요, 목사님.
아, 하지만 성경 말씀을 보세요.
네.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보면 어, 정말 어, 신실하게 착하게 산 사람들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고, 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해주겠다고 했고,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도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심판할 거라고 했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에서도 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고 했으니까 어, 착하게 살면 천국 가는 것이고요.
네. 네. 네.
어, 착하게 살지 못했다고 한다면 지옥 가는 것이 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질문하신 것은 제가 볼 때 어, 잘못 질문하셨어요.
네.
예수 믿지 않아도 착하게 살 수만 있다면 천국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보통 흔히들 또 제가 알기로는 나 외에 다른 이름을 구원받을 이름을 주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지 않고서는 천국 갈 수 없다라고 저희가 흔히들 알고 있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네, 그 고백이 맞아요. 맞는 고백인데 어, 사실 어, 제가 첫 번째 드린 대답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는 그 어느 누구도 착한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죠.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정말 원죄를 타고났습니다. 그것을 제가 깜빡했네요.
네, 아무리 착해 보이는 그 사람들도 어, 다 까보면 너무나도 죄악이 많아요.
네. 네.
정말 멋있는 사람, 정말 착한 일 많이 한 사람, 정말 저 사람은 천국 갈 수 있겠다고 생각되는 그 사람들도 살펴보면 다 죄가 있고 그 뒤에 숨어있는 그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마음, 여러 가지 악한 마음들이 그 안에 가득 들어있어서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게 문제죠.
네. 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바로 이런 상황 때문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살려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이건 무엇과 같으냐면은 음, 암에 걸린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이 암에 걸린 사람이 죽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 약을 하나 발명을 했어요. 어, 정말 신비의 명약이에요.
네.
그래서 이 약을 먹기만 하면 어, 암에 걸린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사람이 약을 줬는데도 안 먹어요.
음.
그러면 그 사람이 결국 죽었어요. 이 사람이 약을 안 먹어서 죽었나요? 암 때문에 죽었나요? 그 사람을 죽인 것은 암이에요.
암이군요. 아하. 네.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은 예수님을 안 믿어서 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laughs> 죄가 있어서. 그렇군요.
죄인이기 때문에 천국 가지 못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예수님을 안 믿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네. 아, 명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정말 만병통치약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만병통치약을 먹기만 하면 살아날 수 있다고 하는데 그 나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살아날 수 있겠다고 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결국 죽어서 예수님 믿지 않았으니까 살 수 있었는데 죽었다고 이야기하는 건데 예수님이 죽인 건 아니에요.
네.
아, 그런가?
정말 명쾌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살아날 기회를 주셨는데, 자, 그럼 이분의 질문을 저희가 또 다시 돌아본다면, 착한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있지만 우리가 인간으로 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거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예수님이 필요하다라고 세상에 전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복음을 제대로 전해야 되는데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전제하지 않고 어, 착하게 살아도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이야기하니까 이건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선생님한테 뇌물 안 바치면 좋은 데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어, 정말 모순되는 말처럼 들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나 그게 아니라 <laughs> 우리가 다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구원을 해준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죠. 네. 정말 본질이 무엇인지 저희가 잘 보고 분별하는 지혜 어느 때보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안 믿는 자들에게 또 천국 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도 우리 예수님을 잘 전해야겠습니다. 오늘도 명쾌한 해답 감사하고요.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이 열렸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이십사 시간 고민을 나누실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익명이 보장되니까요. 솔직한 여러분의 고민, 삶 속에서 느끼는 신앙과의 괴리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